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4장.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5편 시편 95편 구약성경 873페이지 1절로 시편 95편 1절로 11절의 말씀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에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그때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예, 오늘부터 며칠간 시편의 말씀을 가지고 새벽기도회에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95편 1절로 11절의 말씀은 구약의 성전 예배 시로 지어진 시입니다. 제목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노래하라. 1절로 5절의 말씀은 창조주 하나님을 노래하라 라는 큰 내용으로 되어져 있는데, 먼저 1절과 2절은 예배로의 초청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고. 오라는 겁니다. 어디로? 예배 드리러 성도들을 향하여 오라는 거예요. 이제 출발합시다. 예배 드리러, 하나님의 성전으로 예배 드리러 가자는 거예요. 근데 그 예배 드리러 가면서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느냐, 예배 드리러 가는 모습을 여기에 나오고 예배 드리러 가야 하는 이유를 말하고 있는데, 그분이 3절로 5절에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마땅히 예배를 그분에게 드려야 합니다. 근데 이 예배를 드리러 나아갈 때의 자세가 중요합니다.
자세가 노래하며 즐거이 외치고, 1절에도 즐거이 외치고 2절에도 즐거이 외치고, 이 즐거이 외치고라는 이 말은 하나님 앞에 성령에 감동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러 나와야 된다라는, 성도들이 예배를 드리러 나올 때 짜증스럽고 어떤 귀찮은 표정으로 예배를 드리러 나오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에게 우리가 예배를 드리러 나아가니 너무나 감사하고 기쁘고 즐겁다, 이런 마음의 태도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와야 합니다. 여러분, 구체적으로 왜 예배를 드리러 나아가야 되느냐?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의 반석이기 때문입니다. 1절에 보면은 구원의 반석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고, 또 3절에 보면은 모든 신들보다 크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방신들과 비교를 할 수 없을 만큼 크고 위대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며, 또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창조주란 말은 주인이란 뜻입니다. 4절로 5절에 보면은 세상의 모든 것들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고 예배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고 우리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7절에 보면 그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는 그의 기르는 백성이고 양이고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에게 목자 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양들인 우리들은 마땅히 그에게 예배를 드려야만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게 4절과 5절에 보니까 땅의 깊은 곳도 다스리시고, 그 다음에 산들의 높은 곳도 하나님의 것이며 바다도 하나님의 것이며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4절과 5절에 그러한 말씀이 나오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와 다스림이 미치는 영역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깊은 곳이나 산의 높은 곳, 바다나 또 육지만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과 저의 인생과 삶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통하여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되고, 예배드리는 자세가 여기에 2절에 보니까 하나님께 먼저 나아가야 되고, 그 다음에 3절로 4절에 보니까 예배의 장소가 피조의 모든 세계인데 특별히 성전을 하나님은 예배의 장소로 지정을 해 주셨습니다. 물론 우리가 산에서도 예배하고 집에서도 예배하고 온 천지가 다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는 영역이기 때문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장소입니다만은, 하나님이 우리와 만나겠다고 약속해 주신 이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가장 아름다움의 예배입니다. 예배의 자세는 굽혀 경배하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예배를 해야 합니다. 6절에 보면 그게 나오죠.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자. 여러분, 여기에 무릎을 꿇자라는 이 말은 예배자의 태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배하며 하나님의 임재 앞에 몸을 굽혀 엎드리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배하라. 여러분, 예배의 자리에 우리가 있어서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가장 피조물인 우리 인생들에게 행복한 순간이에요. 여러분, 예배드리는 그 시간보다 더 중요한 시간이 우리에게 없다라는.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기쁨과 감사함으로 즐거움으로 하나님 앞에 굽혀 경배하며 무릎을 꿇고 그 하나님에게 복종하고 경배하는 참된 예배의 태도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영화롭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광야 시대를 세 번째로 생각하라고 그랬습니다.
두 번째로는 6절에 여호와를 경배하라는 내용이었고, 세 번째로는 광야를 생각하며 라고 그랬는데, 7절로 11절에 이 예배 때 왜 광야 얘기가 나오느냐? 7절에 보면은 그의 음성을 듣거든, 하나님의 목자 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든, 그 다음에 므리바의 사건이나 마사에서의 사건처럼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 여러분, 므리바의 마사의 사건이 출애굽기 17장에 나오는 사건들입니다. 근데 거기에 보면은 백성들이 물이 없다라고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신가 아니 계신가 하나님을 시험했던 곳이 바로 이 므리바와 마사예요. 그래서 이 마사라는 것은 하나님을 원망을 했던 장소였고, 여러분, 므리바에서 이들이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라고 출애굽 이후에 이들이 하나님 앞에, 이 모세 앞에 물이 없음으로 불평을 했던 그런 장소가 므리바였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시켜서 그 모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바위를 쳐서 물을 솟아나게 하여 그들에게 물을 먹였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광야 생활을 하면서 구름 기둥, 불 기둥의 출애굽기 13장의 사건을 경험을 했고, 출애굽기 14장에서 홍해바다를 건넜고, 또 더 나아가서 마라의 썬물과 단물의 사건도 15장에서 경험을 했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의 사건도 출애굽기 16장에서 이미 이들은 경험을 했어요. 이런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물이 없으면은 하나님이 물을 주실 것이다. 하나님, 우리에게 목이 마르니 물을 주시옵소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옳았는데 마음이 완악해져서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신가 아니 계신가 하나님을 시험하여 결국 이들이 하나님 앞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불쌍한 백성들이 되어지고 말았습니다. 결국 왜 예배 때 이 말씀을 하느냐? 여러분, 똑같이 우리가 예배를 드려도 성령의 감동을 따라 한 말씀이라도 내게 주시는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이런 마음의 자세가 있고, 그저 예배가 빨리 지나갔으면 귀찮고 번거로운 예배다라는 심정으로 강팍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말라라는 거예요. 늘 성령의 감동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은혜가 되어지고 또 기쁨이 되어지는 은총이 있어지도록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10절에 보면은 민수기 14장의 사건이 나오는데, 내가 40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하였도다. 가데스 바네아의 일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적을 수없이 보았음에도 하나님이 인도하는 길을 이 백성들이 깨닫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1절에 보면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출애굽 1세대들은 가나안 땅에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듣고 보고도 체험하고도 믿지 못하는 이 믿음 없는 백성들에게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오지 못하고 제2세대들이, 광야에서 태어난 2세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의 말씀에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을 하며 더 나아가서 그 말씀을 따라 광야와 같은 이 세상을 길로 삼아서 살아나가게 되어질 때 여러분과 제가 올바른 예배, 올바른 인생, 올바른 천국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천국 가는 길은 끊이지 않고 여러분과 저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예배, 하나님 앞에 찬양을 천국에 가서도 여러분 해야 하는 것이 찬양입니다. 오늘 시편 95편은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그를 찬양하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찬송을 부르되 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느냐? 그분이 여러분과 저를 지으셨고 천지 우주 만물을 지으셨으며 통치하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해야만 합니다. 이사야 43장 21절에 보면은 내가 이 백성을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루를 살아가면서 오늘도 우리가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예배하고 경배하며 즐겁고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경배하며 또 찬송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처럼 므리바란 말은 다툼이란 뜻이고 마사란 말은 시험이란, 하나님과 다투고 하나님과 시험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고 귀를 기울이며 그 말씀을 듣고 우리의 인생의 길에 인도함을 받고 저 천국에 갈 때까지 찬양드리며 기도하며 생활해 나아가는 복된 축복과 은혜의 역사가 우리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고 경배해야 할 이유는 그분이 우리의 구원의 반석자이시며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천국에 가서도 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오매 이 땅에서 온 우주를 만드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향하여 무릎을 꿇고 예배하고 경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오늘 하루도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찬송하고 기도할 때마다 우리 마음에 기쁨이 솟아나게 되게 도와주시며 우리의 마음에 소망이 피어오르게 하여 주시며 근심 걱정의 모든 문제들이 전능자 창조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해결되어져 위대한 하나님을, 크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믿음으로 경배하는 축복의 하루가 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하고 간구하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